안녕하세요. 오늘은 고관절을 강화하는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매트에 천장 보고 바른 자세로 누운 상태에서 진행합니다. 골반이 천장을 평평하게 바라보면서 골반 중립 자세를 유지해주세요. 최대한 몸이 흔들리지 않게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하복부를 납작하게 수축해주세요. 한쪽 다리를 들어 올려 레그탑으로 준비하고 다리를 쭉 뻗어냈을 때 하복부에서부터 발끝까지 멀리 뻗어낸다는 느낌으로 동작을 진행해줍니다. 다리를 천천히 바깥쪽으로 작은 원을 돌려내면서 동작을 진행합니다. 이때 하복부의 긴장은 풀리지 않도록 고관절 굴곡근의 힘으로 내 다리의 무게를 잡아내면서 돌리고 있다는 느낌으로 동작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동작 진행 시 허리가 꺾이지 않게 모든 척추는 중립 자세를 유지해줍니다. 모든 척추를 바닥에 붙여놓고 배꼽 밑이 짧아진다는 느낌으로 하복부의 힘을 사용하면서 동작을 진행해줍니다. 횟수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3세트로 나눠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